가끔은 그런 생각합니다. 이렇게 열심히 해서 뭐하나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편집하는 여자입니다. 자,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이렇게 제 컴퓨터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조금 하기 싫은 일을 하는 브이로그입니다. 네, 바로 야근 브이로그. 아휴, 이번 주 안에 오늘 7일 월요일이니까 금요일까지 영상 3개가 나와야 되고 그 다음 주 목요일까지 인포그래픽 영상이 또 하나 나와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2주 동안에 하나, 둘, 셋, 넷, 4개가 나와야 되는데 2개는 짧고 2개는 길어요. 근데 이 2개 긴 게 엄청나게 길어요. 그리고 또 하나가 인포그래픽 영상이에요. 그래서 지금 막 돌아버리겠습니다. 진짜 진심으로. 야근도 진짜 그만하고 싶어요. 살려주세요, 저 좀. 어디 야근 안 하는 회사 있으면 저 좀 데려가 주세요. <laughs> 웅덩이다. 네, 이렇게 사갖고 왔습니다. 돈가스 데펴 올게요. 디리디리디. 짜잔! 네, 요렇게 데폈습니다. 원래 이렇게 키보드에서 먹는 거를 막 좋아하진 않는데 어쩔 수 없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아, 넌 충분히 잘하고 있어. 으이, 착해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맛이 그저 그래요. 포션? 완스? <laughs> 이제 일해야죠. 먹었으니까.
네, 지금은 그 짧은 영상 광고 2개거든요. 네, 그거에 관련된 소스 작업을 하고 있어요. 보통 소스 작업을 할 때에는 이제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를 가장 많이 쓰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포토, 일러, 프리, 에펙 요 4개가 이제 기본 중에 킹 기본. 여기에서 이제 막 시네마 4D 이런 거 하면은 점수 더 따는 거고, 여기에서 멈추면 기본은 하는 거고. 솔직히 내가 어떤 프로그램을 다루고 몇 개를 다룰 수 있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디자인 이제 감각이랑 그 그림을 그려내는 artwork 감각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게 더 중요해요. 그러니까 내가 머릿속으로 구상하고 그림 그려내는, 그러니까 색깔을 고르는 그런 감각이 정말 뛰어나면 그 사람이 포토샵만 하든 뭐 에펙만 하든 그런 거는 솔직히 그렇게 막 많이 중요하진 않아요. 예. 왜냐면은 그런 감각을 가진 사람이 드물기 때문에, 예. 감각은 배울 수 없기 때문에, 예. 그게 제일 우선이고 그게 제일 기본인 것 같아요. 저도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엄청나게 뭐 감각이 뛰어나서 막 이거를 계속 하고 있고 막 이런 건 아니고, 근데 노력은 좀 하고 있어요. 도태되지 않게끔. 흐름을 잘 쫓아갈 수 있을 정도로까지는 연구하고 고민을 하고 있어요. 예. 저는 이제 상업용 디자이너죠. 그게 이제 누군가가 돈 주고 살 수 있을 만큼, 예, 그 금액에 합당한 그 퀄리티를 낼 수 있게끔 하는 거를 목표로 삼고 지금 하고 있어요. 여러분들도 약간 나의 디자인에 의구심이 들면 조금 냉혹한 평가긴 하지만 이거를 내가 만약에 산다고 쳤을 때 얼마면 내가 이걸 살 수 있을까라는 거를 판단하면서 그 연습을 하시면 약간 자기한테 채찍질이 되면서 좀 더 그런 촉진제가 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. 저도 약간 그랬거든요. 디자인에 이제 값어치를 매겨서 상상하고 내가 생각했을 때 100만 원이면 이 사람한테 맡기고 싶다라는 사람이 있잖아요. 그럼 그 사람을 따라하는 거예요. 예, 따라하고 흉내 내보고 하다 보면 이제 나도 그 사람이랑 이제 비슷해지니까 100만 원짜리 디자이너가 되는 거예요. 예. 그러면서 이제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는 거죠. 근데 물론 마찬가지로 요것도 그만큼 <laughs> 내가 또 시간을 투자해야 되겠죠? 연습하는 시간과 만드는 시간, 그리고 100만 원짜리 디자이너를 찾는 시간과 그 레퍼런스를 모으는 시간, 이런 시간이 다 필요할 거예요. 근데 솔직히 요거는 시간만 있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간만 잘 투자하면 돼요. 약간 그런 거 있죠? 지하철 같은 거 탈 때 유튜브 보는 것도 재밌지만 가끔 그런 레퍼런스 사이트 같은 데 가서 좀 보기도 하고, 예. 그런 짜투리 시간을 이용하면 왠지 시간 잘 쓴 것 같은 느낌 나면서 본인 되게 뿌듯해져요. 예. <laughs> 와, 나 오늘 이 정도 봤다라고 <laughs> 하면서 뿌듯해져요.
아이고 허리야. 아이고 허리야. 가끔 이렇게 좀 그러면 야옹이 보러 와요. 그리고 이제 동물 보면은 조금, 쉰다고 하기보다 귀여워서 잠깐 일 생각이 살짝 없어지면서 스트레스가 살짝 없어지는 것 같아요. 예. 나봐봐. 나봐봐. 야호! 나중에 정말 제가 누군가를 키울 수 있는 여건이 되면 저도 동물 키워보고 싶어요. 예. 보통 이제 저는 인포그래픽 영상을 어떻게 하냐면 이런 식으로 해요. 아무래도 지금 이제 인포그래픽이다 보니까 씬이 좀 많아서 이렇게 씬별로 다 나눠서 그 씬에 맞는 레이아웃을 쭉 만들어 놓습니다. 어떻게 할 건지 쭉 모션이랑 대충 이런 거, 그러니까 스케치 작업을 하는 거죠. 이제 스케치 작업을 한 다음에 타이밍 맞춰서 조절하거나 그런 식으로 이제 하게 되는데, 진짜 몇 개 없는 거는 레이어 이 정도만 가지고도 한 씬 만드는데 문제가 없어요. 근데 이제 문제는 지금처럼 이렇게 레이어가 너무 많을 때, 이럴 때 제일 시간을 좀 가장 많이 쏟죠. 아무래도 이제 한두 개가 아니다 보니까. 그리고 이제 지금처럼 레이어별로 색깔을 다 이렇게 다 해놔야지 작업하기가 편해요. <laughs> 이것도 마찬가지로 따라라. <laughs> 뭔가 쫀득이 같이 생겼어. 쫀득이 같이. 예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작업되어 있는 거를 이제 모션 주고 합치고 합치는 거 트랜지션 효과 넣고 하는 식으로 이제 마무리를 하면 되는 작업이긴 하는데, 이거를 이제 다 하나하나씩 해야 되니까 솔직히 조금 노가다긴 하죠. 예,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또 많이 넣고 해야 돼서 제일 짜증나는, 작업 중에 하나입니다. 요 작업이. 예. 네, 드디어 야근이 마무리됐습니다. 초반보다 되게 얼굴이 초췌해지지 않았나요? <laughs> 아이고, 웃음도 안 나와. 시간은 지금 10시 11분입니다. 완전 열심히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원하는 그것보다 조금 더 많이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나름 뿌듯하고요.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.
가끔은 그런 생각합니다. 이렇게 열심히 해서 뭐하나. <laughs> 나한테 얼마나 돌아온다고 이렇게 열심히 하나 싶기도 한데, 열심히 하다 보면 언젠가는 또 그런 날이 또 오겠죠. 조만간 오겠죠 뭐.
그러니까 그걸 떠나가지고 그냥 어떻게.
어찌됐든 제가 이렇게 분주하게 움직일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유튜브를 또 열심히 하고 싶고, 그런 유튜브를 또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이 있으니까 저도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어쨌든 정말 <laughs> 성공하게 되면 와, 나 진짜 구독자분들한테 진짜 노트북 한 대씩 쏴야 되겠다. <laughs> 그러면은 저는 다음 튜토에서 뵐게요. 우리 모두 꼭 성공하자고요. <laughs> 안녕.